카미를 쓸 때 결국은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는 게 거대 보스몹이란 말이야. 이게 팩트야.
아, 네.
다른 데는 필요 없다. 결국은 지상 보스몹 잡을 때 뭐 체력 100만짜리 이하짜리 잡을 때 차라리 그 시간에 딜을 더하는 게 낫다.
맞아요.
이런 의견들을 많이 내면서, 그러면 거대 보스몹 잡을 때 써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거대 보스몹을 잡을 때 이제 카스 너 같은 경우도 다문천왕을 쓰면서 각성 세스노감 써봐도 별 차이 못 느끼겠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나도 그랬어 솔직히.
우기를 기준으로는 그래요. 우기를 기준으로는.
근데 그게 왜 그런지 내가 생각을 해봤거든.
네.
그게 왜 그러냐면 그 거대 보스몹들의 스킬에 연관이 있어. 연계돼 있어. 그게 뭔 소리냐면 거대 보스몹들이 지들 방어막을 쓰잖아.
네. 네.
그 데미지를 감소시킨단 말이야. 그거를 자주 쓰면 데미지가 안 들어가. 그 아무리 마저를 깎아봐야 데미지가 진짜 안 들어가.
음,
근데 그거를 자주 또 안 쓰면 되게 쉽게 죽어. 그럼 문제가 이거야. 그 거대 보스몹 우기 같은 경우에 보호막을 많이 쓰는데 보호막을 세스노카미를 안 쓰고 전투를 시작을 해본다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전투를 안 했을 때 보호막을 예를 들어서 별로 안 썼어.
음, 네.
각세스를 안 썼는데 그럼 순식간에 죽겠지? 보호막을 별로 안 쓴 판이면?
그죠?
상대적으로 확률적인 그런 스킬이니까 그건 쓸 때 있고 안 쓸 때 있고.
네.
근데 각세스를 넣고 들어갔더니 보호막을 겁나게 썼어. 그렇게 되면은 야, 각세스 뭔 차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음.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 거대 보스몹은 그 통상 평균을 낼 수 있을 정도로 우리가 항시 잡을 수 있는 몹이 아니야.
아, 많이 못 잡긴 하죠. 네.
많이 못 잡지. 그러니까 통계를 못 내. 각세스가 쓸모 있다 없다를 통계를 유저분들이 내려면 그거를 10,000마리, 10만 마리, 100만 마리를 잡아가지고 통계를 내야 돼.
네.
그런 유저분들 많고.
근데 그거, 제가 좀 다른 의견을 내보자면, 학원에 가면은, 그 닉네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수치상으로 계산해가지고 글 올려주시는 분이 몇 분 계세요.
그게 안 돼. 음. 음. 음, 음.
뭐, 스탯, 어떤 사천왕이 스탯이 얼마일 때 데미지가 얼마 나와서 뭐 얘는 몇 방이고 이런 걸 계산하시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
음,
그냥 그런 분 한두 분 모셔가지고, 꼈을 때 데미지 차이랑 뭐 킬 이런 거 수치로만 봐도 돼요.
음.
제가 뭐 이과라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거는 수치로만 봐도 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왜 일리는 있네.
굳이 그 경험적인 데이터가 쌓일 필요는 없고 수치로도 충분히 증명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 부분은.
근데 수치만 보면 차이가 나잖아. 많이. 데미지가.
그러니까 데미지 차이 많이 안 나요.
그 다문천왕 내가 그때 봤을 때 3000 정도 차이가 나는 걸로 봤는데 내가.
그러니까 그게 나는데 그 차이로 몹이 안 죽어요.
한 방당.
<laughs> 그 차이로 안 죽던 게 죽지 않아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거기에서도 그거를 죽는 게 더 빨리 죽는지 아니면 안 죽던 게 죽는지 이거를 보려면 그거는 결과론적으로 그 주관적인 판단이 될 수밖에 없잖아.
네.
왜냐면은 그 이제 표본이 너무 적으니까.
네네.
거대 보스몹 같은 경우. 그러면 이제 표본을 늘리려면 많이 사냥을 해야 되는데 많이 사냥할 수가 없는 몬스터야.
아,
그러니까 시간이 한참 가야 돼, 앞으로. 그게 쓸모가 있다 없다가 판단이 되려면 결국은 그게 지금 뭐 거대 각성 세스노카미 수치가 그 수치가 적다 뭐 안 적다를 얘기를 하려면 그 몸으로 써봐야지 아는 거거든.
예.
그건 지금은. 그럼 유저마다 그게 느끼는 게 다를 수 있다니까.
그렇죠. 네.
그게 만약에 그렇게 되면. 음.
아, 근데 이제 많이들 지금 세스노카미 자체도 많이 안 갖고 계시잖아요.
음, 음, 음,
방송에서 제가 좀 자주 보여드렸었어요.
음,
최근에 이제 뭐 보여달라는 분도 계셨고 그래가지고 썼었는데 이제 저는 제가 체감하는 거랑 다르게 보시는 분들이 보기에도 차이가 느껴질 수 있잖아요.
음. 그치, 그치. 느껴질 수 있지.
그러니까 다들 하나같이 채팅창에 올라오는 얘기가 차이 없네? 그 시간에 더 때리면 더 빠르겠네?
음, 음,
이런 분위기예요. 왜냐면은 계속 얘기를 하는 게 몹들이 이걸 써가면서 잡을 게 없잖아요.
음.
뭐 우기 정도인데, 그러니까 우기 정도인데 그 우기에서도 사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티가 안 나고,
그게 문제야. 맞아. 그 말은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애매합니다. 결론은 애매하다예요. 이 새끼가 쓸 데가 없진 않아요.
애매하긴 해. 그러니까 각성 세스노카미가 쓰레기다라고 판단이 되기에는 표본이 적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 나는.
아, 네. 저는 쓰는 입장에서 얘기를 드리면은 애매하다.
응.
여러분의 장수칸 한 칸은 소중하다.
음, 음.
7칸밖에 없으니까.
아, 그렇게 보니까는 또 그런 면도 있네.
이게 왜 그러냐.
장수칸 하나를 배정한다라고 생각하면.
그러니까 그게 정말 커요. 왜 그러냐면 필수 장수가 많잖아요.
음, 음, 음,
발석거 있어야 되지, 뭐 debuffer 있어야 되지, 패시브 있어야 되지, 뭐 패시브 낮으신 분들은 라시아도 있어야 될 거고, 뭐 오행기 쓰시는 분들 오행기 있어야 될 거고, 뭐 없어요, 넣을 자리가.
음, 음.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뭐 이게 그런 분들이 쓰시는 장수가 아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장수칸 먹는 게 되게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음.
원만한 단어가 되게 좀 그래요. 네.
맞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대한 거는. 그래, 뭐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각성 세스노카미는 아직 판단하기 조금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런 것 같고.
예. 네네.
아무튼 이제 슬슬 마무리를 짓까요? 우리 카스님도 저기
저는 뭐 오늘 할 얘기 없습니다.
따로 컨텐츠가 없어 오늘?
원래는 뭐 노래, 저 이제 라디오 방송 느낌이라 노래 뭐 준비한 거 들으면서 노래 소개 이런 거 하려고 했었는데 그거는 좀 끄고 저 혼자 하면 되는 거고,
오, 오케이, 알았어. 난 방송에 방해될까봐.
아니요. 저는 괜찮은데, 얘기하니까 재밌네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우님이 뭐, 하고 싶으셨던 얘기 다 하셨어요?
근데, 뭐, 지금은 또 오늘 우리 카스님이랑 얘기하는 첫 번째 시간이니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예, 소재를 남겨놓는 걸로.
예. 근데 또 다음에 하면, 뭐, 완전히, 그 중간에 내가 얘기들 보니까, 뭐, 흉수 얘기부터 시작해서, 이거는 너무 저기 고레벨 유저들 대화라서 못 알아듣겠다, 뭐 이런 의견들도 있고,
아, 채팅창이 그래요?
뭐 많은 의견들이 있지, 뭐 싸우시는 <laughs> 분도 있고, 담은 무기 얘기 나오고, 제가 일부러 안 읽었어요. 오늘은 시청자분들이랑 이제 이 시간은 지금 시청자분들이랑 소통을 하려면 차라리 이제 디스코드를 끄고 하지.
하긴, 그쵸. 시청자 많으니까. 네네. 네.
우리 카스님 방송이랑 저희 방송이랑 연결시켜가지고 얘기를 한다는 거는 결국은 땡겨라는 거상 유저하고 우리 박카스라는 거상 유저하고 어떤 생각을 하고 있나, 솔직하게 그냥 본인들 생각을 얘기하는 시간인 거예요, 이거는.
아, 그쵸. 네, 맞죠. 아, 그냥 저희 둘 생각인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이랑 생각이 다를 수도 있고, 다르다고 그게 잘못된 것도 아니고, 다른 거랑 틀린 거랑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됩니다.
그치. 그래서 이렇게 둘이 지금 얘기를 하는 거는 여러분들하고의 소통도 중요하지만, 또 이런 소통은 평소 때 방송 이렇게 연결 안 했을 때 하면 되는 거고요.
네.
그렇잖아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소통 같은 경우는 이런 시간에는 최대한 줄이고 둘이 얘기하는 거를.
아, 뭐 채팅창에서 난리가 났나 보네, 말씀하시는 걸 보니까.
아니, 그렇진 않아요.
<laughs> 아, 저희 방은 제가 솔직히 이런 컨텐츠를 조금 고민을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제 방 항상 시청자 수가 적다 보니까 소통이 되게 큰 부분이거든요, 컨텐츠에서.
<laughs> 아, 그치, 그치.
네, 근데 이제 이걸 하면 소통을 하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소통을 못하니까 자기들끼리 놀고 있어요. 저랑 안 놀고 자기들끼리 놀고 있어요, 여기는. <laughs>
아, 또 우리 카스님한테는 그게 또 한 가지 좀 부담감이 됐을 수도 있겠네요. 우리 카스님 방 시청자분들한테는.
아, 뭐 근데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자기들끼리 놀고 있어요. 보니까 뭐 말씀 서로 하시면서 재밌게 놀고 있어요. 네.
아니, 저기 뭐 시청률은 어떻고요?
시청률이요?
예.
뭐 평소랑 비슷한데요?
아, 그래요?
네.
저희 방송도 그래요.
비슷한 거면 괜찮은 거예요.
그쵸?
네.
비슷한 거면 좋은 거야.
아, 그래요? 아, 새로운 걸 도전하는데, 아, 사람들이 안 나가고 봐주고 있다는 거는 좋은 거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그런 것도 있고, 결국 시청자분들은 냉정합니다. 재미가 없으면 안 봐요. 아무리 좋아하는 스트리머더라도, 저를 만약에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거상방송 지금도 저는 이제 400분 좀 넘게 보시는데, 만약에 제가 좋았으면은 저 때문에 재미가 없더라도 봐주실 거였으면 다른 걸 어떤 거라도 그 정도 인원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그죠. 그죠.
결국은 시청자분들이랑 저랑 이런 재밌는 얘기도 하고 서로 정도 쌓아가고 하지만 결론적으로 재미는 있어야 돼.
그래야 봐요.
맞아요.
시청률이 유지가 됩니다. 그래야.
맞는 얘기예요.
그쵸. 근데 오늘 처음 이런 자리를 마련했음에도 불구하고 유지가 됐다.
방송이라고.
어느 정도까지는 지금 시청률이 떨어지지 않고 평소 때만큼은 됐다. 라는 얘기는 잘 됐다는 얘기예요.
네.
처음 하는 건데도 불구하고.
네. 그래서 마무리를 하시고 싶어 하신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사실 하고 싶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빠졌어요.
어떤 거요?
그거까지만 하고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그래, 그래.
그 패치 얘기 이제 쭉 하다 보면은 그 올해 패치된 것 중에 아니 이거는 제가 왜 그러냐면은 아까도 방송 처음에도 이제 얘기를 했지만 제가 지금 여기서 얘기를 해야지 개발자가 봅니다.
카스가 준비를 많이 해왔네. 네.
제 방송에서 얘기하는 건 안 봐요.
야, 근데 오늘이 마지막이 아니라니까. 아무튼 얘기하세요.
아니 그래도 이건 다급합니다. 다음 달에 패치이기 때문에 다급해요.
<laughs> 알았어, 얘기해봐. 뭔데?
흉수 패치가 이제 올해 있었잖아요. 각성 흉수.
응?
그래서 흉수 관련된 패치가 그 전에도 선행 패치가 하나 있었어요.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흉수들 데미지 상향 패치가 한번 있었거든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쵸, 그쵸. 각성 안 한, 그냥 일반 흉수들의 데미지 상향 패치가 있었지.
네. 일반 흉수랑 그 다음에 일반 신수들 데미지 상향 패치가 있고, 그 당시에 제가 측정해본 결과 한 20% 정도 상향이 있었는데 채팅창에 있었음?
그렇지, 그치, 그치.
이러고 있는데 <laughs> 어쨌든 있었어요.
있었지.
그런 패치가 있었는데 그러면서 각성 흉수 패치를 내놨단 말이에요. 그 순서는 약간 사천왕이랑 생뚱맞게 좀 지맘대로 패치를 하고 있는데, 다음 분기에 그러니까 12월 패치 때 각성 흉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요번에 없었잖아요. 아, 이번 있었나? 이거 도철이었나?
있었지. 도철 있었지.
이번이었나요? 아, 그랬나?
그쵸? 도철이랑 거대보스 몹이 9월달 패치의 가장 큰 패치였죠.
같이 나왔구나. 네네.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
괜찮아요. 각세스까지 트리오였죠.
다음번에, 저는 개인적으로 바램은 올해 마지막 패치니까 그냥 사천왕 무기도 다 내고, 흉수도 다 내고, 그러니까 흉수도 두 마리 남았잖아요? 각성? 다 내고, 올해는 그렇게 뒤끝 없이 마무리하고, 내년에 이제 운영자가 원래 계획했던 뭐 스토리 진행을 하든, 레이드 준비를 하든, 새 던전을 내놓든, 좀 새 출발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
어? 그러면은 이번에 각성 군기랑 각성 도올이랑 사천왕 무기랑 다 나오고
우리, 뭐, 이건 제 희망사항이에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들어보세요. 왜냐면은, 사실은 아마 무기 한 개 나오고 각성 흉수 하나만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빅뱅인데?
이게 제일 높은데, 그렇게 됐을 때, 경우의 수는 각성 흉수 한 개, 각성 흉수 한 개, 각성 무기, 아니, 사천 개.
경우의 수를 좀 따져보자, 그러면. 첫 번째 무기 2개.
네.
각성융수 빵.
아, 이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네.
아, 각성융수 하나는 무조건 나올 거다?
최소한 한 개 나와야 돼요.
나는 무기 2개 각성용수 빵도 가능성 있다.
저는 거기는 가능성 빵으로 봅니다.
오케이. 아무튼 또 다른 경우의 수는
다른 경우에 수는 가장 현실적인 건 하나하나예요.
1111 무기 1 흉수 1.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제 바람은 2, 2인 거고. 그러니까 왜 2, 2를 바라냐면은, 왜 2, <laughs> 행복회로 하고 있대.
<laughs> 무기 둘, 흉수 둘. 빅뱅, 시마이.
왜 2, 2를 바라냐면은, 저 같은 경우 이제 군기 유저인데, 제가 AK한테 이때까지 당했던 걸 생각을 해보면, 다음번에는 각성 도울이 나옵니다. 저는 또 통수를 맞을 거예요. 그걸 방지하려면 둘 다 나와야 됩니다.
야, 너무 주관적인 거 아니야, 너? 하기사 뭐 주관적인 자리니까.
네. 저는 심지어 이거, 저 이거 대무슈 잡으면서 사냥에서 만렙 찍었어요, 이거.
<laughs>
죽을 뻔했단 말이에요, 만렙 찍으면서. 왜냐면은 이거 제가 만렙 왜 찍었냐면, 각성 그 혼돈 나온 거 보고, 야, 이거 다음에 무조건 저거다. 저기 뭐야, 군기다. 미리 만렙 찍어놔야 내가 각성 편하게 할 수 있다. 이러고는 그때 막 시청자분들한테 이거 지금 레벨 패야겠죠? 이러고는 막 대무슈 가가지고 경밴 때 연애 먹어가면서 사냥 막 했단 말이에요. 만렙 찍었더니 갑자기 도철이 대만 짐꾼이 딱 각성이 돼가지고 시뻘건 게 나와가지고 뭐 이상한 거 소환하고 앉아있고.
나는 개인적으로 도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 도철까지 맞췄잖아.
아, 그래요? 도철은 근데 제가 사실 평가를 좀 박하게 주는 이유가 안 써봤어요. <laughs> 각성 도철이 좋아 보이긴 하는데 제가 그래서 감이 잘 안 옵니다.
그렇지. 솔직히
네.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 <laughs> 없다고 해서 불편하지 않아. 그 정도.
아, 뭐 그렇겠죠?
근데 있으면 좋아.
아, 이거 좀 궁금한데 그 공중업으로 됩니까?
공중 어그로 돼.
아, 그럼 좋은데?
어그로 되는데 공중에 그 스킬이 걸리지는 않아. 그 도발 쓰잖아.
아, 그게 안 걸려요?
공중에 그 스킬이 안 걸려.
아, 예, 그냥 추용부 쓸게요.
나 그렇게 알고 있어, 나는.
추용부 쓸게요. 추용부가 훨씬 싸네요.
근데 평타는 공중을 때려. 그래서 공중몹도 어쨌든 멈추긴 해.
어그로가 된다? 아, 네, 추용부 쓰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어그로는 끌긴 해.
예. 예.
지국천왕이랑 단짝 느낌이 있긴 해. 최종 테크 짤 때는 꼭 들어가긴 해야겠지. 지국 유저랑. 만약에 원클 최종 테크를 짠다. 그럼 각성도철 무조건 들어가야지. 힘이 전도 해주는 데다가 지국천왕이 기본적으로 없는 그 몸빵도 갖고 있는 데다가 거기다가 보조 딜러 역할도 하고 도발까지 땡겨주고 거대법수몹 잡을 때 진짜 좋아.
아,
거대법수몹 잡을 때는
그런 얘기 들으니까 또 약간 끌리기도.
차원이 달라. 거대법수몹 잡을 때 각성도철이 있고 없고는 많이 달라. 지국 유저가.
아, 그래요? 그거는 제가 따로 조금 조사를 해본 다음에, 지갑사정이 충만해지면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경우의 수를 또 따져봐가지고 둘둘, 무기둘, 흉수둘.
네. 이 이제 베스트.
여기에다가 플러스를 시켜준 게
각성 장수는, 네.
시청자분들이, 우리 쪽 시청자분들이 플러스를 시켜준 게 본캐릭 전징 플러스 그러니까 무기 2개 받고 각성용수 2개 받고 본캐릭 전직 받고 신던전 3개 플러스 <laughs>
네. 거의 그 올인 느낌인데 지금 이거 도박판에서 올인이거든요. <laughs> 이렇게 오래 일하고 내년에 일 안 할 수준.
그 빅뱅 끝. 세상의 끝에서 씨마이 폭발.
거의 1년 패치를 다 모아놓은 느낌인데. 보세요.
<laughs> 거의 끝장인데?
맞아. 각성 장수는 어떻게 보세요? 각성 장수는 어떻게 보세요? 나올 거 다 나오고 이제 저거 하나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랄하고 자빠졌네.
왜요, 왜 웃으세요?
<laughs> 나보고 지랄하고 자빠졌다는데? <laughs> 내가 한 말이 아니야. 시청자분들이 한 말이지. <laughs>
그, 각성 장수는 파세차 하나 남았는데 어떻게 보세요? 그거는 다음에 나올,
아, 파세차는 솔직히 꼭 12월달에 안 나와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1월달? 2월달? 나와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렇게는 안 나오겠죠. 매 패치마다 분기 패치 때 나왔기 때문에
3, 6, 9, 10이죠. 아, 세 달 단위에요.
12월달 나오겠죠? 사실 가장 현실적인 카스님 얘기가 가장 현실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나올 것이다. 하나하나에 각성 장수 하나.
무기 1, 그치. 그치. 무기 1, 흉수 1.
네, 그 다음에 아마 각성 시나리오 하나 추가되고, 각성 장수 무기 없는 거 하나.
아하. 그치. 딱 그 정도면 아다리가 맞지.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벤트, 이번 연도는 빠빠이 2018년에 봐요.
아,
그 정도 느낌. 깔끔하죠. 제일 깔끔하잖아.
생각만 해도 화가 치네요.
응.
<laughs> 근데 그렇게 그게 가장 무난한데 생각만 해도 화가 치네요.
왜?
여러분, 다음 흉수는 각성은 도울일 겁니다. 제가 군기를 들고 있기 때문에
<laughs> 동의합니다.
생각만 해도 빡치네요.
개인적으로 4,000원 무기 2개 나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나오는 게 사실 형평성이 맞아요. 아까부터 계속 강조를 하는데. 광문 유저 나가 죽으라 소리요. 같이 안 나오면.
나도 개인적으로는 2개 다 나왔으면 좋겠어. 주관적으로 그냥 다른 거 다 떠나서 가능성 따져보지 않고 그냥 이제 개인 유저로서 감정적으로 주관적으로 생각해봤을 땐 2개 다 나오는 게 제일 좋지.
네. 네.
아니 증장무기 따로 광목무기 나중에 나오고 이래봐야 유저들한테 뭐 좋은 게 뭐가 있어.
없죠.
그렇잖아.
네.
당연히 둘 다 나오는 게 좋은데 이제 스트리머다 보니까 경우의 수를 따지다 보니까
각성도올 이미지도 공개됐는데 무조건 각도올일 듯.
그럴 가능성도 있다. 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거지.
예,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우리 저기 카스님 오늘 고생하셨고, 아, 오늘 재밌네.
예, 예. 예. 아이고, 재밌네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방송이, 뭐, 땡겨님도 그런 생각 하겠지만, 하는데 재밌어야지 할 맛이 나잖아요.
그치.
너무 재밌네요. 이런 기회가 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근데 내가 개인적으로 지금 생각을 해봤거든. 지금 아직도 400분 보고 계셔 우리 방송이.
네네. 오,
내가 생각을 해봤거든.
예.
우리 방송 시청자분들 만나보세요. 평소 때 보통 소통 방송 하다 보면 11시 이쯤 되면 300대로 떨어져. 300에서 350분밖에 안 봐.
음,
200대로 떨어질 때도 있어. 이 시간 되면 200대로 떨어져.
음,
맞아. 200 후반대로 떨어졌었어. 맨날. 그죠? 거상하는 날에 보면. 근데 지금 400대가 유지가 됐다라는 것은 괜찮다.
이게 재밌었다.
아, 나쁘지 않다.
이게 아마 그게 한몫할 거예요. 아까 뭐 다보기 하면서 그 자기들끼리 꼭지 돌아가지고 싸우느라 지금 안 나오고 있는 걸지도 몰라요. <laughs>
아무튼, 알겠습니다.
네. 아, 이거 다 웃자고 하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그쪽 시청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웃자고 하는 소리입니다.
뭐, 저기, 카스님은 카스님만의, 예, 그런 스타일이 있는 거고, 저는 뭐, 저만의 스타일이 있는 거니까.
예.
지금 200명대인데, 라고 하신, 화면을 보시면 유튜브에도 시청자분들이 있고, 트위치에도 있습니다. 저는. 다 합쳐가지고. 그러니까 아프리카에서만 지금 200분대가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평소 때는 아프리카에서 한 150대?
좋겠네요.
100 초반대에서 150, 이렇게 100에서 150분 정도 봤을 거예요. 이 시간대면.
시청자 수 차이 실화인가 싶네요. 네.
지금 몇 명 보고 있습니까? 카스님 방송?
아, 궁금하신 분들은 제 방송 잠시 들러주시면 됩니다.
똑똑한데.
<laughs>
<laughs> 아무튼 간에, 그렇게 하고요. 뭐, 다음에 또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아, 좀 더 했으면 좋겠어요. 자주는 아마 하다 보면은 소재거리 같은데, 앞으로 뭐, 아마 저 때 어떻게 괜찮을까요?
그니까 뭐.
그 12월에 패치 있고, 이제 패치 리뷰하고 나서, 패치 리뷰 서로 이제 하고 나서, 이제 리뷰 좀 끝났다 싶으면 그때 이제 패치 생각에 대해서 서로 또 이런 방송을 한번 가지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치. 앞으로는 할 얘기가 많아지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니, 패치 끝날 때, 패치 하고 나서 또 한 번씩 하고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런 거 이제 주기적으로 하면 친숙해지면 서로 방송 시청자분들한테.
예.
그러면 좋지.
예, 예.
그렇게 저기 뭐야 이제 좀 익숙해지고 서로서로 편해지고 그러면 나중에 뭐 종합 컨텐츠 만들기도 편하고 서로 솔직히 시청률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
그쵸. 네, 전 좀 도움되고 있어요.
아니 저한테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이거는 상부상조야. 한쪽만 좋은 게 없어. 물론 저희 방송 규모가 더 크지만 무작정 그렇게 저희 방송 사람 많이 보니까 뭐 저 뭐야 카심 쪽에 그런 게 아니라 저한테 아마 도움되는 측면이 더 클 거예요.
<laughs> 네.
시청률 측면에서. 아무튼 뭐 카스가 전에 와우 할 때 그걸 한번 물어보더라고.
뭐요?
뭐 저기 땡겨 형한테는 뭐 돈 되는 게 있냐? 저희 방송에는 홍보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물어봤어요.
뭐 개인적으로 그런 말을 해가지고 저희 쪽에도 도움이 된다 충분히 그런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
그죠.
저만 카스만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 저도 훨씬 아마 내 쪽에 훨씬 득 많이 볼 걸.
확실히 짚고 넘어가자면 오늘 컨텐츠도 땡겨님이 제안했고 저는 응한, 네, 제가 뭐 시청자 많은 땡겨님한테 빌붙어서 뭐 어떻게 해볼 생각으로 먼저 한 게 아니라는 걸 감사하겠습니다.
아, 전혀 그런 거 아니죠.
<laughs>
아니, 꼭 이런 거 가지고 뭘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혹시 싶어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겁니다.
야, 그런 거. 근데 카스가 멘탈이 약해요.
아, 네, 제가 이제 <laughs> 사실 땡겨님이랑 합방 얘기가 전부터 좀 있었는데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유리 멘탈이야. 어, 어.
멘탈이 약해서 그쪽 시청자 많은 분들 중에 꼭 이상한 분이 한두 분 껴있을 수도 있잖아요.
야,
네?
그러니까 이런 영상을 보면 네가 평소에 먹는 욕보다 더 많은 욕을 분명히 먹을 거야.
네. 그런 분들의 공격을 받기가 너무 힘들다.
내가 장담할 수 있어, 그거는.
못 겠죠. 근데 저는 지금 그쪽 방 채팅 안 보여서 평온합니다.
아니.
네.
그만 댓글로 나중에 유튜브 댓글이라든가.
아, 네. 네.
그런데 크게 신경 쓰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는 개인적으로 너도 이제 방송 사람 더 많아지고 굳이 나랑 합방 안 해도 나중에 자연스러운 수순이거든.
네, 네, 네.
결국은. 욕하고 응원해주고 이거는 결국 같이 따라오는 거야. 유리멘탈이더라고, 카스가. 욕 한 번 먹으면 커버가 안 돼.
저는 요거 좀 곁다리 얘기긴 한데, 100명이 저한테 잘했다 얘기해준 것보다 한 명이 살짝 욕하는 게 더 기억이 오래 남고, 그 새끼 찾아서 죽여버리고 싶어요.
어.
진짜로. 약간 그런 성격이에요.
<laughs>
니가 뭔데 내 욕을 해, 이 새끼야. 이런 약간 이런 느낌이라.
겁나 소심해. <laughs> 부들부들. 아, 욕했어! 이러고 부들부들!
이하여, 맞습니다.
부들부들! 막 이러고.
약간 그런 타입이에요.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지하게. 네, 이게 좀, 그렇습니다.
다 애정이 있으니까 하는 겁니다. 애정이 없어서 하는 그런 욕도 있어요.
애정이 없어서 하는 욕들은 한마디만 듣고 바로 다 밴해서 상관없어요.
아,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그러면 되는데, 애정이 담긴 그런 욕 있잖아.
아, 그런 욕은 받아요. 그런 욕은 기분 나쁘지도 않고.
그런 거는 받으세요.
그 정도 구분은 할 수 있는데, 가끔 있잖아요.
많아질 거야. 알았죠?
이상한 분들. 그런 게 좋다고 생각해요.
멘탈을 좀 관리를 하세요.
멘탈 관리할 수 있게, 여러분들의 후원 많이 받고 있습니다.
난 네가 말한 대로 랩업 더 할 테니까.
감사하겠습니다. 좀 갈 길이 머신 것 같은데 들어보니까 빨리 만렙 찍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님은 멘탈 관리하세요.
저기 방송
부들부들! 욕했다!
아이, 저기
부들부들! 욕했다! 누구야?
네, 그걸 아셔야 돼요. 저는 욕 먹어서 멘탈 약한 것도 있는데 제가 욕도 잘해요, 여러분.
그렇더라고요. 저랑 방송 스타일이 좀 달라요.
네? 아니 근데 방송에서는 욕을 잘 안 하고, 네?
막해요. 겁나 막해요.
방송에서 욕 잘 안 하고 이제 뭐 상단 채팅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제 상단 카톡방 이런 데서 욕을 좀 하는, 뭐 이건 곁다리 얘기고, 이 방송 경력이 더 기신 땡겨님이 좀 수습 잘해서 마무리 좀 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아, 끝!
끝?
고생하셨습니다.
짬에서 나오는, 네.
네.
그럼 딛고 나가볼게요.
지마이. 네, 다음에 내가 미리 연락할게. 또 이런 거, 저기, 해도 될 때.
아, 예, 알겠습니다.
너도 스케줄 봐가지고, 같이.
아, 예, 오, 재밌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재밌었습니다. 우리 카스방 시청자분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전 땡겨였습니다.
예, 저는 박카스였고요. 땡겨 형님 시청자분들 12시 방 하고, 가요? 많이 놀러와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나도 놀러 갈게. 카스야. 뭐야, 껐어? 이 녀석?